어느 날 나는 커피 한 잔에 의지하여 하루를 버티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 매일 아침 피곤한 몸으로 일어나고 직장에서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잦아지면서 수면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수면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나서야 나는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다. 첫 번째 습관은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것이었다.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이 매일 밤 11시에 자고 아침 7시에 기상하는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기로 마음먹었다. 처음 일주일간은 어려웠지만 몸이 점차 익숙해지며 아침이 한결 상쾌해졌다. 두 번째로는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었다. 침실의 조명을 어둡게 하고 소음이 들리지 않도록 방음 설비를 보강했다. 포근한 침대와 적절한 온도로 맞춘 방에서 자니 밤새 뒤척이는 일이 줄어들었다. 세 번째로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멀리하기로 했다. 블루라이트가 수면에 방해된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자기 전 1시간은 독서나 명상 같은 마음을 차분히 할 수 있는 활동에 집중했다. 이로 인해 정신이 안정되고 쉽게 잠들 수 있었다. 네 번째는 균형 잡힌 식습관이었다. 수면 전에 무거운 음식을 피하고 대신 가벼운 스낵, 예를 들어 소량의 견과류나 바나나를 섭취했다. 카페인도 오후 3시 이후로는 섭취하지 않기로 했다. 변화한 식습관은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켰다. 다섯 번째로 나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기로 했다. 매일 아침 20분간의 가벼운 조깅은 몸을 활기차게 만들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현저히 높이는 데 효과적이었다. 단, 취침 2시간 전에는 하지 않도록 주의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 관리였다. 일과 내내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이를 잠자기 전에 해소하기 위해 요가와 명상을 배우기 시작했다. 마음이 진정되면 자연스럽게 깊은 수면에 빠질 수 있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는 것이었다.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을 떠올렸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숙면을 돕는 훌륭한 요인이었다. 이 7가지 습관을 체화하면서 나는 더 이상 졸린 눈으로 커피를 찾지 않게 되었다. 내 삶의 전반적인 질이 개선되었고 그 변화는 매일 느낄 수 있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수면 질 향상의 경험을 넘어 균형 잡힌 삶을 되찾게 해준 값진 교훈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랜 시간을 책상에 앉아있는 직장인들에게 목과 허리 통증은 너무나도 흔한 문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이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잘 알지 못한다. 그렇기에 오늘 나는 당신에게 목과 허리 통증을 줄이는 자세 교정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려 한다. 먼저 우리는 왜 통증을 겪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한다. 심리학자들과 인체공학 전문가들은 항상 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있는 것이 우리 몸에 스트레스를 가할 수 있다고 말한다. 특히 목과 허리는 고정된 자세로 인해 근육이 굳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 통증을 유발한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어나가기 위해 우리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 올바른 자세라는 것은 머리에서부터 시작된다.
머리를 앞으로 내미는 거북목 자세를 피하려면 모니터의 위치를 눈높이에 맞추고 가능한 한 목을 곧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양쪽 어깨는 편안하게 내려놓고 등이 의자에 고르게 닿도록 한다. 허리를 곧게 펴고 가능한 한 뒤로 기대는 자세를 취하되 허리 밑부분이 너무 꺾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밀어넣고 무릎은 엉덩이 높이와 같은 선에 오도록 조정한다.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두어 체중이 고른 상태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한다. 만약 발이 바닥에 평평하게 닿지 않는다면 발 받침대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수시로 자세를 바꾸고 스트레칭하는 것도 중요하다. 매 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킬 수 있다. 특히 목과 어깨를 대상으로 한 간단한 스트레칭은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다. 또한 승모근을 풀어주는 것이 목과 어깨 통증 줄이기에 도움이 된다. 양손을 깍지 끼고 머리 뒤쪽에 놓은 후 고개를 천천히 앞으로 내리며 승모근을 늘려준다. 이 자세를 유지하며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동작을 5에서 10회 반복한다. 마지막으로 생활 속에서의 작은 변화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전화 통화를 할 때는 이어폰을 사용하여 목을 한쪽으로 기울이지 않도록 하고 장시간 타자를 치거나 마우스를 사용할 때도 팔목과 손목의 위치를 조정하여 편안하게 만든다. 직장에서 이러한 자세 교정을 꾸준히 실천하면 목과 허리 통증이 점차 줄어들 것이다. 자세 교정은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건강한 직장 생활을 위해 오늘부터 자세 교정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극심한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이는 나의 일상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 매일 밤 침대에 눕기만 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도저히 잠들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불면증에서 벗어나기 위한 결심을 하게 되었다. 새로운 수면 습관을 시도해보기로 한 것이다. 먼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들었다. 오랫동안 자유로운 생활 리듬에 길들여져 있었기에 처음에는 이 새로운 규칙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 하지만 시간을 정하고 매일 실천하려고 노력했다. 눈을 뜨면 자연광을 맞으며 잠깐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여 아침을 시작하는 습관을 들였다. 이로 인해 내 몸이 자연스러운 일주기 리듬을 찾기 시작했다. 두 번째로 나는 수면 환경을 개선하기 시작했다. 침실은 오직 수면과 휴식을 위해서만 사용하려고 애썼다. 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었으며 침대는 편안했지만 지나치게 푹신하지 않도록 교체했다. 또한 저녁에는 카페인을 피하고 블루 라이트가 최소화된 조명을 사용하기 시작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도 최소한으로 줄였다.
또한 잠들기 전 심리적 상태를 안정시키기 위해 명상과 호흡 운동을 추가했다. 잘 때마다 5분간 간단한 명상 음악을 틀고 심호흡을 하면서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날려 보내려고 했다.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걱정이 조금씩 사라지고 마음이 차분해지기 시작했다. 식습관 역시 변화를 줬다. 잠들기 직전 과식 대신 저녁을 가볍게 먹고 소화를 돕기 위한 차를 마셨다. 때로는 따뜻한 우유 한 잔이 큰 도움이 되기도 했다. 규칙적인 운동도 시작했다. 아침에 가벼운 조깅이나 저녁 시간엔 요가를 하면서 몸의 긴장을 풀었다. 이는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처음 몇 주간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으나 몇 달이 지나자 나는 이전보다 훨씬 쉽게 잠들고 깊이 잠드는 것을 깨달았다. 매일 아침 산뜻함과 에너지를 느끼면서 일어나는 시간이 늘어났고 덕분에 하루가 더욱 생산적이고 즐겁게 변했다. 불면증에서 벗어난 경험은 단순히 수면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생활 전반에 걸쳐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임을 깨달았다. 이 모든 과정은 일종의 긴 여정이었고 나에게 새로운 생활 방식을 구축하게 해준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확실한 것은 꾸준함과 조금의 인내심만 있다면 누구나 불면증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변화에 대한 의지와 실천이라는 것을 경험을 통해 배웠다. 네 번째 이야기. 모든 것은 어느 화창한 봄날 아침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강민호 씨는 매일 아침처럼 커피를 한 잔 따라 마시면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날은 특별히 건강에 관한 기사를 읽고 있었는데 신문 기사 제목이 그의 눈길을 끌었다. 당뇨병, 방치하면 더 위험하다. 그의 가족력에는 당뇨병이 있었고 그 사실이 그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날 이후로 그는 당뇨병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기로 결심했다. 가장 먼저 한 것은 식단 개선이었다. 미용과 건강을 이유로 늘 관심은 있었지만 이번엔 조금 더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하기로 했다. 그는 아침에 일어나면 하루 식단을 미리 계획하기 시작했다. 갑자기 먹고 싶은 음식이 생겨나는 즉흥적인 선택이 아닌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를 염두에 두었다. 그는 설탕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 가공식품과 탄산음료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중심으로 식단을 꾸렸다. 처음 몇 주간은 당연히 쉽지 않았다. 입안에서 단맛을 잃은 것 같은 생경한 느낌이 들었고 간편한 가공식품들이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몸은 점점 변화하기 시작했다. 아침마다 피로를 느꼈던 몸은 활기를 되찾았고 집중력도 증가했다. 두 번째로 실천한 것은 운동이었다. 운동은 단순히 무리한 체중 감량이라는 목표보다는 매일 조금씩 생활 속에서 신체 활동량을 늘려가는 방식으로 접근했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그는 중간중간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고 점심시간에는 식사를 마친 후 빠르게 걷기를 시작했다. 주말에는 가족과 가까운 공원으로 나가 자전거를 타거나 산책을 하며 시간을 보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쌓여 그의 체력은 서서히 증진되었고 몸무게도 자연스럽게 조절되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썼다. 그는 전에 많은 일들을 하면서도 쉬는 것을 죄악처럼 느껴서 항상 뭔가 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었다. 이젠 명상의 효과를 알게 되어 매일 아침 10분간 마음을 비우고 심호흡을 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이 덕분에 스트레스 수준도 낮아져 정신 건강도 크게 개선되었다. 물론 주변 친구들과의 관계도 한몫을 했다. 그들 중 몇 명은 함께 운동을 하거나 건강한 식단을 공유하며 서로 힘을 북돋아 주었다. 그들과의 대화는 강민호 씨가 지속적으로 긍정적 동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1년이 지난 지금 강민호 씨는 이전보다 훨씬 건강해졌고 행복감을 느끼며 살고 있다. 당뇨병 예방을 위한 건강한 생활 습관은 이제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무언가 특별히 신경 쓸 필요 없이 일상이 되었다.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내며 우리의 삶을 바꾸어 가고 있다. 당뇨병 예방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그는 그 과정 속에서 삶의 질 자체가 개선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 이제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그들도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도록 독려하는 사람으로 변모했다.